아, 너무 귀엽다 진짜. 이게 돌띠 일 번을 할까 이 번을 할까 너무 고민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띠로 둘러주고. 찬이 너무 예뻐. 일어났네. 오늘 컨디션 좋아야 되는데 그치? 깔끔.
엄마 예쁘다.
예쁘다.
아빠?
어, 한복 입고 다녀 평소에.
이거 입고 쇼핑하려고.
산이도 한복 입을까?
헬스하러 갔다 올게.
짜잔.
오이, 오이.
예쁘지?
어, 이쁘네.
버선도 신었다.
오,
여기에 한복 고무신 신을 거예요.
오.
산이 무슨 책 가져갈까?
응. 항상 여기 막혀.
찬아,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나갈 때가.
찬이 좀 이따 막 복건 쓰고 배띠 두르고 돌띠 두르고 하면 진짜 귀엽지. 귀여울 거지. 엄마 가방 뒤지는 중. 엄마 지갑. 안녕. 안녕, 안녕. 아, 너무 예쁘다. 배 그거 띠도 해줘야 되는데.
빠방 안녕.
어, 안녕. 아, 너무 예뻐, 우리 찬이. 어, 안녕하세요. 안녕.
돌직구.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빨빨. 찬이 빨빨. <laughs> 찬아, 안녕, 안녕. 해라.
찬아, 엄마. 어, 엄마.
사랑해. 만세 해봐, 만세. 만세. 할머니 만세.
버선 때문에 그래.
양말? 어.
누가 볼까? 제일 좋아하는 거?
찬아, 할머니 봐봐. 공. 오! <laughs> 빠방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뿅. 뿅, 뿅, 뿅.
안녕, 안녕. <laughs> 어? 어?
네. 아빠와의 브로맨스다, 찬아.
찬아. 아이고, 걸음마.
걸음마.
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찬이 안녕.
사랑해.
사랑해요. 안녕. 안녕, 안녕. 사랑해요. 아, 이뻐. 사랑해요. 아, 아이, 기분 좋아.
찬아.
아빠한테. 어? 찬아, 아, 아이다. 어? 찬아, 아이다. 어? 어?
똑똑똑 어서 오세요. 똑똑똑. 아빠 안아주세요. 하자.
찬아. 노란, 노란 거 너 찬이.
어, 울지도 않고. 어, 안녕.
어.
네, 안녕. 엄마 어디 있어, 찬아?
찬아, 할머니 어디서 할머니?
어우,
나무는 뭐야?
저기.
어머니, 아버지 표정 좋아요, 좋아요.
어, 찬아, 나무 뭐야, 저거? 찬아, 저거 나무 뭐야?
오세요, 오세요.
아, 너무 예쁘다. 찬아, 여기 보세요. 어, 어이구, 이거 엄마 아빠 볼 거야.
오. 아빠 어디?
아, 예쁘다. 어, 이거? 이거 뭐야? 어? 이거? 어, 찬이. 돌사진 찍는 중이에요.
귀여워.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유, 설씨.
왔어, 왔어. 수지도 왔어. 안녕하세요.
너 어디서 찍고 왔어?
어, 운현궁. 궁에서 찍고 왔어.
아니, 이게 누구야?
오, 어, 나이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귀여워. 찬이 보러 왔어요. 진짜 귀엽다, 그지? 여기 봐줘. 너무 귀엽지?
완전 귀여워.
찬아. 와, 찬아, 여기 돌상 되게 예쁘게 차려졌다. 이거 아빠 벗겨줘.
가운데 조금만 더 가운데로
누나, 누나.
야, 예쁘다.
<laughs>
아, 예쁘다. 오.
아,
누나, 누나. 이모.
찬이한테 양물 뽀뽀하고 마무리할게요.
아, 재밌다, 재밌다.
살짝 입꼬리.
오빠 숨어. 내가 잡을까?
어, 너가 잡아. 나 저거 할게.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아예 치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면 옆으로 놓을까?
네, 이러고. 아, 이거 줄까? 어, 이거? 이거 뜨거워, 안 돼.
너 팔 보여요, 엄마. 엄마 이렇게.
팔 보여요?
아이, 기분 좋아.
조금만 더 앞으로 나올 수 있어요.
네.
찬이의 첫 번째 돌잔치에 오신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족분들, 목사님, 사모님, 돌잔치를 시작할 텐데요. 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이 찬이의 첫 번째 생일 돌을 맞이해서 어, 아빠, 엄마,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그리고 사랑하는 어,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축하하고 축복하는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고 평생 하나님 동행하시고.
어, 시작하시니까 바로 돌잡이를 <laughs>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고요. 그리고 엽전 준비. 찬이가 뭘 잡을지, 어, 엄마는 개인적으로 뭘 잡았으면 좋겠어요?
이미 정했어, 정했어.
역전!
돌잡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크 치워, 마이크 잡으려, 마이크 잡으려.
오!
오! 찬아, 아무거나 잡아. 어, 잡아봐. 찬아, 잡아봐.
멈춰.
땡, 얼음 땡, 잡아봐. 카메라가 너무 많아. 응. 마패도 있고 여기. 마패도 있고. 마패도 있네.
오! 오!
그거야. 그거야, 그거, 그거. 자, 육십 초 광고 후에.
이건 오방색지를 다재다능한 사람이 되라는 뜻입니다. 찬이 연예인이 될 건가 봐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요즘으로 따지면 오방색지가 마이크. 마이크 정도 된다고 해요, 마이크. 마패는 제가 잡는 걸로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찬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애기 보려고? 아, 이것도 너무 예뻐. 집에 오니까 진짜 힘들다. 샤워하고 나오니까 좀 살 것 같아, 그지? 아빠도 얼른 샤워하고 오라고 하자. 어우, 힘들어, 힘들어. 재밌었는데 힘들어. <laughs> 찬이도 오늘 재밌었어?
사랑하는 찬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 찬이 오늘 너무 잘했어.
음, 예쁜 아들.
막 사람들이 들었다 놨다 우리 찬이, 그지?
음, 그 플라스틱 어딨어? 먹었어? 찬이?
다 꼴찌예요.